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완화 필요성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한국 기업의 해외 투자는 이백삼십사억 달러로 외국인 투자의 여섯 배에 달하며 격차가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 점 육 배였던 격차가 올해 여섯 배로 늘어난 원인으로 노동환경 규제와 투자 혜택 부족이 지목되었고, 특히 고연봉자와 첨단 산업 종사자를 대상으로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의 완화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근로자 과로 방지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이천십팔 년 도입된 제도로 경제 성장과 외국인 투자 확대에 대한 요구가 있는 지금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완화가 필요한지 스승님께 가르침을 청합니다.
어, 국제사회가 지금 운용하는 방법을 우리도 채택해서 가자고, 어, 그렇게 해서, 어, 그 이제 이런 것들 자꾸 만들어 가는데, 대한민국하고 국제사회는 다릅니다. 대한민국은 노동자가 없습니다. 원래 노동자가 없는 그러한 구조로 지금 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지금 근로자, 노동자 이렇게 돼버렸는데, 이 대한민국은 기업도 전부 다 한 가족으로 중심으로 가는 것이고, 기업이 가족 중심으로 가는 거예요. 언제부터 이렇게 해서 근로자, 노동자 이렇게 전부 다 분할을 시켜버려요. 뭐가 비틀어져 가고 있다. 근데 대한민국에 노동을 시키려면 시간을 조금 작게 시키고 피로가 덜하게 하자라는 게 그 말이 나쁜 말이 아니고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노동하며 살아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이 근본을 우리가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노동자로 있는 한 그 틀에 묶여가지고 우리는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의 우리 국민들이 지금 어떤 사람들이냐? 전부 다 지식인들입니다. 지식인들이 해야 될 게 뭔지를 모르고 안 하고 있으니까 전부 다 노동자처럼 지금 어, 몰고 가고 있는 거예요. 지식인들은 왜 지식을 갖추게 했느냐? 지식은 인류가 일으키는 아주 질량의 인류 희생을 전부 다 쓸어 마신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식인들은 뭐를 해야 되느냐? 노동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연구원들이다 이 말이에요. 연구를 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은 이 사회를 연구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이 조직이 어떤 게 조직이 어떻게 바르게 가는 걸 연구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가정을 바르게 살아나가는 연구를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연구를 하는 오만 연구를 다 하는 자기 소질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들이에요. 그럼 오십이 시간에 묶이지 않으려면 어떻게 지혜를 틀어야 되느냐? 우리 회사는 전부 다 연구원 체제로 바꾸십시오. 우리 회사는 연구원 체제로 간다. 그럼 어떻게 돼? 노동자가 없다. 연구원들은 어떻게 운용하는 것이냐? 몇 시간을 운용하지 않는다. 연구원들은 시간을 묶어놓고 연구하지 않아요. 한번 해보십시오. 연구원 이름을 삼 년만 불러주면 이 사람들은 노동을 안 해요. 연구하지. 연구는 집에 가서도 연구해요. 그러면 그 근로했다는 시간을 따질 건가? 저 밖에 가서 우리가 맥주 먹으면서 연구한다니까 그 근로시간이에요? 왜 회사에다 묶어갖고 쇠가 빠지고 여기서 요거 하는 걸 보이기만 하려 그래? 시간이 없어요. 연구원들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믿고 가는 체제가 되니까 시간 개념이라는 게 없습니다. 사무실도 오픈이고 언제든지 들어와서 자료를 갖다 여기서 챙길 만큼 사무실에 해놔시면 여기서 챙길 것이고, 가져가서 왜 이, 이 노트북이 없나요? 뭐 기구가 없나요? 세상 어디 가서 전부 다 내 할 일을 할 수 있어요. 파리에 앉아서도 일해요. 응, 프랑스, 파리 이런 데도. 어, 어디 가서든 내가 하는 일이 회사를 위하고 이 사회를 위하고 전부 다 노력하는 사람을 만들어야지. 그러면은 몇 시간제가 없습니다. 믿으세요. 우리 가족들을 믿고 우리가 일을 같이 하되 시간 제한을 두지 마라. 대한민국 사람은요, 시간 제한을 두지 않아야 됩니다. 왜? 우리 가족들을 일을 시키려고 몇 시간을 셀에 돌린다. 안 돼요. 그건. 이 해도가 이게 돌아버려.
대한민국은 그걸 못 해가지고 지금 이 엉망진창이 돼버린 겁니다. 우리 회사원은 말이죠, 우리 가족 체제로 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지금은 전부 다 우리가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을 믿고, 어, 이 우리가 그, 저거 시간에 맞게끔 딱 출근하고 시간 딱 되시면 끝나라 이게 아니고 전부 다 후리로 열기 시작하는 이제 연습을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꼭 출근해야 된다라는 법칙도 하지 말고, 응. 회사 운영체를 바꿔야 된다. 그래야지 노조가 없어지고, 노동자가 없는데 무슨 노조예요? 대한민국부터 노예는 없어져야 된다. 지금 노동자는 무슨 소리냐 하면 현대판 노예 제도를 운용하는 겁니다. 노예로 취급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의 질이 높을 수가 있으며, 노예로 우리를 다스리는데 어떻게 아주 지적인 생각이 나오느냐고. 우린 천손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지식인을 만드는 사회, 하늘의 힘으로 키우는 나라. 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인간은 사람이 돼야 되지 않는가. 사람. 인간에서 벗어나서 사람이 되는 홍익인간 지도자들입니다. 사람답게 살아야지. 회사에서 나를 믿으면 나는 회사를 위해서 혼신을 다하고, 국민이 나를 믿으면 국민을 위해서 혼신을 다하고, 윗사람이 나를 믿으면 윗사람을 위해서 혼신을 다하는, 이게 천손들입니다. 앞으로 이런 체제로 바뀌지 않으면 엄청난 혼란이 오는 나라 또한 대한민국이에요. 지금 또 안 늦어서 빨리 바꿔야 돼요. 우리 회사는 노동자가 없다. 이걸 누가 말해야 되냐? 회장님이 말씀하셔야 돼요. 우리 지금 회사들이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잘 보세요. 우리 할아버지께서 이 회사를 처음에 이룰 때, 그게 이병철 회장, 정주영 회장, 이 전부 다 이 기업을 이룰 때, 그때는 모두가 뭐라고 했냐? 우리 기업은 우리 가족이라 그랬어요. 그럴 때 다 일어난 겁니다.
너무 빨리 성장을 하다가 보니까 직원 체제로 바꿔버렸어. 가족 체제가 직원 체제로 돌아가니까 그럼 이분화가 된 거죠. 여기에서부터 비틀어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분화가 되니까 여기에서도 또 더 지식인이 있고 덜 지식인이 있고 어, 또 이게 좀 조금 떨어지는 이쪽을 여기를 붙들고 전부 다 노동자라고 해가지고 권익을 찾아준다 하면서 내 패거리를 만들고 이래가지고 전부 다 거기에다 다 묶어버린. 그래서 이 패거리가 많으면 데모를 해가지고 이 회사를 뭉개트리려고 들고 지금 이래갖고 대한민국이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내가 다니는 회사가 무너져 어떤 손이 들어온 겁니다. 우리가 그래 한 게 아니야. 우리는 그렇게 못해. 어떠한 이념을 가지고 들어와서 침투를 해갖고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 회사들이 다 가족을 분열시키고 그렇게 해서 내 세력을 만들어갖고 그걸 이용해서 싸우는 이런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이제는 이런 데 속으면 안 되고 위에서 지혜롭게 풀어나가는 것은 우리는 가족이며 이 우리 할아버지께서 창업을 하실 때 가족 체제로 간 거를 다시 되살릴 것이며 이 우리 가족들은 전부 다 지식인들 이 사회니까 전부 다 연구원 체제로 간다. 우리는 노예가 없다. 우리 가족들을 믿고 삼 년만 노력하면서 가면 체계가 바르게 딱 돌아가서 어떤 것도 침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노예에서 벗어날 것이고 우리가 대기업에 우리는 지금 여기에 간 것은 우리가 성장을 하려고 간 거지 묶여서 살려고 간 게 아니에요. 이 사회 모든 기업은 대학원이고 대학입니다. 큰 사회 학교. 내가 여기서 성장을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돈을 벌어가 먹고 살고 노동을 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는, 학교에서는 지식의 요람이요 이 사회를 공부하는 것은 기업에 들어가서 했던 거예요. 기업의 총수는 우리 아버지와 같고 그 집안은 우리를 이끌어주는 집안이니까 존중해야 되고 존경해야 되고, 기업의 총수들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기업의 총수들이 다 자랄 때까지는 이 욕심도 저 욕심도 내매 이걸 이만한 궁을 만들어야 되고, 지금 다 키웠으면 이제부터 우리 가족들을 돌보고 이 사회를 돌보며 나라를 돌보며 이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이제 사회는 기업이 책임져야 되지, 기업이 사회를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한다면 너희들 기업은 절대 가만두지 않습니다. 이 사회는 기업이 만져야 돼, 이제부터. 그 만지는 법칙을 모르면 내한테 와. 다 가르쳐 줄 테니까. 기업이 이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안 하면 안 돼. 왜? 국민들이 희생을 하면서 일으켜 놓은 게 기업이. 기업이 사회사업을 시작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사회사업을 하나도 한 적이 없어요. 왜? 퍼주는 건 사회사업이 아니. 이 사회가 바르게 갈 수 있도록 힘이 돼줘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안은 내막을 알아야 되고, 기업의 이 총수들이 이 사회사업을 하는데 앞장을 서가 바르게 했다면 어떻게 되냐? 국민한테 전부 다 존경받기 시작을 하고, 이 대한민국 국민한테 존경받는 건 인류에 존경받기 시작을 하는, 기업인들이 성공이라는 것은 국민한테 존경받을 때 성공을 하는 거예요. 인류의 성공을 하는 건 인류의 국민들한테 존경받는 거예요. 존경받을 때 기업인이 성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돈이 많다, 이 회사가 컸다, 이거는 성공이 아니에요. 경제라는 것은 무릇 백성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져가 있는 겁니다. 이 백성들의 피와 땀을 내한테 많은 환경을 줬다면 백성을 책임지는 것도 내가 해야 되는 거야. 그걸 못한다면 철저히 전부 다 뺏을 테니까 명심하라고 이제 앞으로.